평택시 김상철 항만수산과장의 평택항 국민여가 캠핑장 조성에 대한 경과 보고가 있겠습니다.
금일 평택항 국민여가 캠핑장 개장식이 있기까지 경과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본 사업은 총 사업비 38억 원이 투입되었으며 평택지방해양수산청으로부터 호안을 축조하고 난 후 발생된 약 2만 5천 평방미터의 공유수면 매립지를 활용하여 39면의 캠핑 사이트와 화장실, 취사장 등 편의시설 각 2개소를 설치하고 시민들에게 여가 및 휴식 공간을 제공하기 위해 추진된 사업입니다. 본 사업의 추진 경위는 2016년 5월에 항만 배수로 정비사업 계획을 수립하고 2017년 1월에 실시설계 용역을 착수하였으며 2018년 8월에 평택지방해양수산청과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2019년 1월에 공사 착공에 필요한 행정 절차를 모두 이행하였습니다. 실질적인 조성공사는 배수로 호안 축조공사와 연계하기 위해 2020년 11월에 착공하였으며 금년 6월에 비관리청 항만공사를 준공하였습니다. 사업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가장 어려웠던 국도 38호선 연결 허가는 약 2년간의 협의를 통해 금년 6월 수원국토관리사무소에서 허가를 득하였고 11월에는 야영장업 등록을 마치고 오늘 내외 기빈들을 모시고 캠핑장 개장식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본 사업은 현 국제여객터미널 부지에서 권관항 어촌뉴딜 304 부지까지 약 8km 구간의 친수공간을 조성하는 사업 중 첫 번째 사업의 준공이라는 점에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사업이 완료되기까지 많은 협조를 해주신 평택지방해양수산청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리며 평택항 국민여가 캠핑장 조성사업에 대한 경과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정장선 평택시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모시겠습니다.
네, 오늘 개장식에 이렇게 찾아주신 많은 시민 여러분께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봄 날씨처럼 이렇게 따뜻해가지고 우리 평택 청년 음악인들이 공연이기 때문에 앵콜까지 하고 해서 저희들이 분위기를 좀 돋궜는데 오늘 정말 날씨가 너무 좋아서 캠핑장 개장식에 딱 어울리는 날씨 같습니다. 오늘 개장하기까지 많은 협조해 주신 분들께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또 오늘 개장식을 위해서 응원해 주신 시민 여러분께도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좀 아까 우리 김상철 과장님께서 경과 보고를 드렸습니다만은 시간이 좀 많이 걸렸습니다. 여러 가지 인허가 또 행정 절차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만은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캠핑장이 이제 완공되고 또 앞으로 배수로 친수공간 사업이 앞으로 계속 진행됩니다. 앞으로 서둘러서 진행하도록 해서 이곳이 시민의 품으로 빨리 돌아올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앞으로 뉴딜 사업까지 포함해서 이 지역에 우리 시민을 위한 공간 사업들이 계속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앞에 보면은 나가보시면은 이제 앞으로 이 자전거 도로, 그다음에 시민들이 산책할 수 있는 공간까지도 앞으로 계획되어 있는데 이 부분도 좀 속도를 진행해서 그동안 좀 늦었지만 앞으로 계속 빠르게 진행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현덕이 이제 또 우리 평택 항만이 변하는 최초의 완성된 사업입니다. 다시 한번 시민들께서 이 항을 사랑하고 또 평택을 사랑하는 좋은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앞으로 시에서도 모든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변혜중 청장님, 그동안 많이 협력해 주셔서 깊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장진수 우리 해양경찰 서장님도 와 계시는데 또 우리 여기 우리 김석구 우리 경기항만공사 사장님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유승영 의장님, 이학수 도의원님, 그 다음에 우리 정일구 우리 기획행정위원장님, 그리고 우리 정화 의원님 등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다시 한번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자, 지금부터 평택항 국민여가 캠핑장 테이프 커팅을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